그러면은 경찰하고 서청에 폭력에 항의해서 사삼 폭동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사삼 사, 저 사삼 폭동이 경찰하고 서청에 항의해서 일어났다. 그걸 끝나야 되는데 오십 선거를 왜 반대를 해요? 그래서 오십 선거 반대하는데 사십팔 년도 오월 십일 일 선거 끝나고 칠월 삼십일까지 경찰이 몇 명이나 죽었을 것 같아요? 오십삼 명이 죽었어요, 경찰이. 아니 그러면은 항, 경찰이 항의한다고 뭐 데모나고 뭐 경찰 물러가라, 미군 물러가라 그런 일이지. 아니 사십팔 년도 사월 삼일 새벽에 무장한 경찰이 사, 사백 명, 그리고 죽창부대가 천 명, 천, 한 오백 명, 천사백 명이 새벽에 경찰 지서를 공격해서 고일수 순경은 경찰 목을 쳐가지고 불에다 태워서 죽여버렸어요. 아니 경찰이 항의한다고 경찰이 항의한다고 경찰을 죽이면 되겠어요? 김장하 부부는 경찰만 죽인 것이 아니라 부인이 경찰 부인이라고 김장하 부부는 막 대창으로 찔러서 죽여버리고, 그리고 사삼 저 경찰하고 서청만 항의한다고 죽였으면 모르는데 오십 선거로 왜 반대를 해요? 선거관리위원까지 이백삼십오 명을 죽였어요. 사십팔 년도 칠월 삼십일까지. 이것은 김달삼이가 북으로 보고하기 위해서 보고서는데 그 김살, 김달삼 밑에 부하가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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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덕구인데 이덕구 부하가 양생돌이라는 경호원이 있어요. 양생돌을 잡아가지고 호주머니를 다 뒤지니까 어, 이렇게 김달삼이가 북으로 갖고 간 보고서 복사본이 가리방 옛날에 이렇게 등사기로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일본 말로는 가리방이죠. 그게 있어요. 그걸 이제 번역해서 보니까 경찰이 오십삼 명, 경찰이 이백삼십오 명을 죽였어요. 우익을. 그런데 좌파는 열다섯 명밖에 안 죽었어요. 그렇게 사람을 죽이면 그것은 안 되지. 그렇게 시, 처음 시작에 경찰 오십삼 명, 경찰의 우익 삼백, 이백삼십오 명을 죽여놓고 지금 와서는 그런 것은 싹 빼고 국군이 진압할 때 만 사천 명 죽였다 이렇게 거짓말하고 있어요. 만 사천 되지를 않아요. 그리고 김달삼이가 오십 선거를 반대하고, 그리고 북한에는 선거가 언제 있었어요? 사십팔 년도 팔월 이십오일 날 선거가 있었어요.
근데 그 선거를 제주도에서 돌아다니면서 낮에는 경찰하고 국군이 있으니까 못하고 밤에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다 모아놓고 연설을 해요. 북한에 우리 어 이렇게 어 국회의원 뽑는, 우리가 지금 국회의원 뽑는데 저 대의원을 뽑는데 여기서 이제 천명에 가야 된다. 어, 가가지고 어 거기서 대의원을 뽑아야 되는데 여기서 사전에 투표를 해야 된다. 그래서 백지 투표라고 그래요. 혹시 백지 투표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옛날에 연세 많으신 분들은 구십 넘은 사람들은 이 백지 투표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이 백지 투표를 해서 그래갖고는 제주도에서 유권자가 팔만 오천 명이에요. 근데 오만 이천 명이 투표를 했어요. 그럼 팔만 오천에서 오만 이천 명이면 몇 프로예요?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그래서 자루다가 넣어가지고 제주도를 해군이 싹 호위를 해서 경계하는데 어떻게 그거를 들고 목포로 해서 서울에서 개성에서 이렇게 개성까지 갔어요. 이게 그 증거, 이게. 이게, 이게 양조훈이가 사삼은 말한다. 그거 썼는데 그 책에 이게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사, 이, 저, 이 보고서 쓴 총책임자요. 보고서를 쓴 총책임자가 양조훈인데, 양조훈이가 사삼은 말한다. 자기가 써놓은 거 이것은 내가 쓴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거기에 이렇게 제주도에서 투표는 오만 이천 장 투표를 자르다 넣어서 북한은 갖고 갔다. 그런데 오십 선거는 반대하고 북한의 팔월 이십오일 선거는 투표에서 오만 이천 명이 찬양을 해서 자르다 넣어서 북한의 해주대회를 때 쭉 경상남도, 경상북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강원도 투표용지를 다 갖고 갔어요, 보니까. 그런데 제주도도 갖고 가서 쫙 이렇게 놨는데 제주도 거 이게. 그런데 이게 소련, 소련 문서를 문서 보관소에 이제 갖고 있었는데, 이제 노태우 대통령이 소련을 도와줬잖아요. 돈을 이십억 달러인가 뭐 이백 달러인가. 그런데 이제 소련 보고 돈을 갚으라 그러니까 갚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차를 일개 여단을 줬어요. 홍천에 지금 있죠. 티 팔십 여단. 그리고 돈이 덜 되니까 나머지 돈도 주시오. 그러니까 돈은 없는데 어떻게 다 드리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노태우 대통령이 그러면 육이오에 자료를 싹 주십시오. 뭐 그렇게 하라고. 그래서 육이오 자료를, 육이오 자료를 싹 받아와서 노태우 정부가, 노태우 대통령이, 그러니까 노태우가 뭐 물태우라고 그러는데 이 물태우가 아니더라고 보니까 그런 건 똑똑하게 잘하더라고. 그래서 소련에서 갖고 온 육이오 비밀문서가 대전 국가문서보관소에 싹 다 있어요. 누구든지 가서 신청하면은 육이오에 대해서 싹 연구를 다 할 수 있는데 이 내용이 지금 대전 문서보관소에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대한민국 오십 선거는 반대하고 북한의 팔일오 선거는 지지하고 그 투표용지를 세상에 해주까지 갖고 가서 이 앞에서 싹 했는데 사진 찍은 것이 이거예요. 그래서 오십 선거 반대 폭동을 했는데 무슨 이제 와서 제주 사삼 사건은 무장 봉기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되겠어요? 그리고 이승만 정부는 학살정부고 이승만 정부는 제주도를 학살터로 만들고 이승만 정부는 살인정부다. 해서는 안 될 정부다. 이승만이가 분단했기 때문에 김일성이가 통일하기 위해서 육이오를 남침했다. 그러니까는 육이오 책임은 김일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승만이 있다. 이게 제주 사삼 평화공원의 핵심이에요. 요거.